밤하늘을 보면 항상 저기에 달이 떠 있죠. 근데 문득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달은 지구로 떨어지지 않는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밤하늘을 가르는 유성, 또 뉴턴의 머리 위로 떨어졌다는 그 사과, 그리고 비 오는 날의 빗방울까지. 우리 눈에 보이는 거의 모든 건 지구 중심으로 떨어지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왜 저렇게 크고 무거운 달만큼은 예외인 걸까요? 자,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서는요, 사실 우리 발밑에 있습니다. 바로 모든 걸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 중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봐야 해요. 도대체 모든 것은 왜, 그리고 어떻게 아래로 떨어지는 걸까요? 먼저 가속도라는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죠. 이거 전혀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갈 때 엑셀을 밟으면 차가 점점 빨라지죠? 반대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느려지고요. 바로 이렇게 속도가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게 가속도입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방향이에요. 생각해보면 당연해요. 내가 앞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같은 방향으로 밀어주면 당연히 더 빨라지겠죠. 이게 바로 속도와 가속도 방향이 같을 때고요. 반대로 앞에서 나를 마주보고 막아서면 당연히 느려지겠죠. 이건 속도와 가속도 방향이 반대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지구의 마법 같은 숫자입니다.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가속도, 바로 중력 가속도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공기 저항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지구에서 떨어지는 모든 물체는 1초가 지날 때마다 속력이 초속 9.8m씩 빨라진다는 의미예요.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엄청 무거운 볼링공이랑 완전 가벼운 깃털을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에서 떨어뜨리면 글쎄, 똑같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핵심, 바로 중력 가속도는 물체가 무겁든 가볍든, 즉 질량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죠. 좋습니다. 이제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는 건 어느 정도 이해가 됐어요. 그럼 여기에 새로운 움직임을 한번 추가해볼까요? 만약에 물체를 그냥 아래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휙 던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아주 유명하고 중요한 실험을 하나 볼게요. 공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수직으로 툭 떨어뜨리고요. 다른 하나는 같은 높이에서 수평으로 빵 쐈어요. 여러분, 어떤 공이 바닥에 먼저 닿았을 것 같으세요? 놀랍게도 정답은 동시에 닿았다입니다. 정말이에요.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비밀은 바로 운동을 두 방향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데 있어요. 수평 방향, 즉 옆으로 가는 움직임이랑 수직 방향, 즉 아래로 떨어지는 움직임은 서로에게 전혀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냥 옆으로 가는 건 옆으로 가는 거고 아래로 떨어지는 건 떨어지는 거죠. 이 둘은 완벽하게 독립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모은 단서들을 하나로 합칠 시간입니다. 방금 봤던 이 작은 공의 움직임을 저 우주 스케일로 한번 확대해보면 드디어 달의 비밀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위대한 과학자 뉴턴이 이런 상상을 했어요. 아주 아주 높은 산꼭대기에서 거대한 대포를 쏜다고 생각해보는 거죠. 만약 대포알을 그냥 평범한 속도로 쏘면 뭐 당연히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다가 땅에 쿵 하고 떨어지겠죠. 그럼 이번엔 훨씬 더 아주 강하게 쏴볼까요? 대포알은 당연히 아까보다 훨씬 더 멀리 날아갈 거예요. 하지만 결국엔 지구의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언젠가는 땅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만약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 그 완벽한 속도로 대포알을 쏘면 어떻게 될까요?
대포알은 여전히 중력 때문에 지구를 향해 떨어져요. 그런데 앞으로 나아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대포알이 떨어지는 그 곡선과 지구가 둥글게 휘어지는 곡선이 정확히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부딪히지 않고 영원히 지구 주변을 맴돌게 됩니다. 끊임없이 떨어지면서 동시에 끊임없이 지구를 비껴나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 던졌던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이거예요. 달은 사실 떨어지지 않는 게 아니었어요. 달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를 향해서 끊임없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지 옆으로 움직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영원히 지구를 비껴서 떨어지고 있을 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공위성이나 달이 하늘에 떠있는 원리, 궤도의 진짜 의미입니다. 와, 이렇게 우주의 거대한 원리를 이해하고 나니까 좀 신기하죠? 그럼 이제 다시 우리 일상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방금 우리가 배운 이 물리 법칙들이 사실은 매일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거든요. 운동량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주 간단해요. 움직이는 물체를 멈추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든가 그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예를 들어 거대한 덤프트럭은 아주 천천히 움직여도 우리가 손으로 막기 힘들잖아요. 반대로 작은 야구공이라도 투수가 전력으로 던지면 잡기 힘들고요. 이렇게 물체의 질량과 속도를 곱한 값이 바로 운동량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물체의 운동량을 바꾸려면, 즉 멈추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충격을 줘야겠죠. 이걸 충격량이라고 하는데요. 충격량은 얼마나 센 힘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충격을 줬는지를 나타내는 값이에요. 아주 강한 펀치를 짧게 한 대 때리거나 약한 힘이라도 오랫동안 쭉 밀어주면 큰 충격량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생활 속 안전의 비밀은 전부 이 관계식 안에 들어 있습니다. 물체에 가해진 충격량이 바로 그 물체의 운동량의 변화와 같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달리던 자동차를 멈추게 하려면, 운동량을 0으로 만들려면 그만큼의 충격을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뜻이죠. 이게 바로 에어백 같은 안전장치의 핵심 원리예요.
자, 다들 아시는 아주 클래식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계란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릴 거예요. 하나는 딱딱한 시멘트 바닥에, 다른 하나는 푹신한 쿠션 위에요. 두 계란은 바닥에 닿기 직전 속도는 똑같았고 멈추는 속도는 둘 다 0이 됐죠. 즉, 운동량의 변화량은 두 계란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는 깨지고 하나는 멀쩡했을까요? 두 계란이 멈추기 위해 받아야 하는 총 충격량은 똑같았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충돌 시간에 있었죠. 쿠션은 푹신하니까 계란이 멈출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아주 길게 늘려줍니다. 총 받아야 하는 충격량은 똑같은데 그걸 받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계란이 매 순간순간 받는 힘의 크기는 훨씬 작아지는 거죠. 반대로 딱딱한 바닥은 아주 짧은 순간에 모든 충격을 줘버리니까 계란이 버티지 못하고 와장창 깨져버리는 거고요.
바로 이 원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거의 모든 안전장치의 핵심이에요. 자동차 사고 시 터지는 에어백, 깨지기 쉬운 물건을 감싸는 뽁뽁이, 체조 선수들이 착지하는 두꺼운 매트, 심지어 번지점프의 고무줄까지 전부 다요. 모두 충돌하는 시간을 길게 늘려서 우리가 받는 힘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달이 왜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거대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우리를 지켜주는 안전장치의 원리까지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에어백 말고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충돌 시간을 늘려서 우리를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물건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주변을 둘러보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